메이데이 메이데이! 이러다 우리 다 죽어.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하드코어 방태산에 왔습니다.
추워요.
겨울 방태산 힘들어요.
근데 예뻐요. <laughs>
어. Welcome to 겨울 방태. 방태산 등산로 가는 길에 이단 폭포 보고 가세요. 여기 예뻐요. 이단 폭포의 사계라고 하는데 가을에 왔을 때 너무 예뻤어요. 단풍들이랑. 방태산 자연휴양림 문을 안 열어줘서 밖에 주차를 하고 여기까지 이 점 팔 킬로미터 걸어왔습니다. 제이 주차장 겨울에는 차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여기까지 못 오기 때문이죠. 제일 주차장까지만 들어올 수 있고요. 제일 주차장 화장실 거기서 들렸다가 네, 등산로로 가시면 됩니다. 제이 주차장 여기 시작점, 여기가 등산로 입구입니다. 오늘도 등산 코스는 방태산 국민 등산 코스 제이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주억봉, 구룡덕봉, 매봉령 한 바퀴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등산로 초반은 완만하게 올라가는 산책로 수준의 길입니다.
영상이에요, 사진이에요? 뭔지 알아야지 보조를 맞추지.
여기 눈이 쌓여 있는데 밑에 얼음입니다. 굉장히 미끄러워요. 얼음 뽀사진 소리도 나고. 주억봉과 매봉령으로 가는 갈림길인데 저희 주억봉으로 갈 거라 계속 직진. 참고로 발자국이 매봉령 방향으로 나 있고 주억봉 우리가 첫, 첫 빠따다. 와, 나 앞에 네 명 발자국이 있어서 좀 좋았는데 눈이 위험할 정도로 많이 쌓여 있지는 않아서 아, 이런 길에 첫 발자국을 내고 가는 기분 너무 좋네요. 오지라고 불리는 방태산, 사람 발자국은 없는데 야생동물 발자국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방태산은 오지라 폰이 안 터집니다. 지금이 그런 구간인 것 같아요. 출발 일 킬로미터 지점.
짜잔. 벌써 이러면 어떡해. 어떡하죠?
콧물 나온 것 같은데.
너무 좋아서 콧물 줄줄 흘리시는 분. 여기서부터 오르막 웡이먹 시장입니다. 입이 얼어서 말이 안 나오네요.
두 명이나 찍어주고 있네요.
등산로 일 이정표 나오면 헬게이트 시작이고요. 산림욕 하셔도 되고요. 스틱 꺼내셔야 되고요. 저 스틱 좀 꺼내고 갈게요. 경사가 너무 심해서 아이젠 안 하고는 도저히 못 올라가는 그런 길입니다. 힘들어. 아, 일 점 삼 킬로미터나 나왔습니다. 하하. 너무 예쁜데 너무 힘든 거. 방태산 좋은데 이 오르막은 적응이 안 되네요. 주억봉 삼거리까지 올라가는 한 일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이 오색 중산리 영각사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아, 방태산 누가 가자고 했습니까? 누가? 방태산 누가 가자고 했어요?
누가 가자고 했을까요?
누가 가자고 했어요? 저분이 그러셨나? 제이슨님 잘못했네. 올라가는 길 너무 예쁘고 너무 춥고 너무 힘듭니다. 저희가 방태산입니다. 위로 토실토실 상고대. 우와, 사슴뿔 산호초 같은 상고대. 이거 보러 왔구나. 저기 설악산.
와, 역시 상고대는 코발트 블루 하늘에 하얀 산호초. 아, 너무 예뻐요. 삼거리까지만 와도 이렇게 너무 예뻐요. 아, 추워서 사실 주억봉 갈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가야겠죠? 단양에서 두 시간 반을 달려서 왔는데 주억봉 가야겠죠?
저쪽, 저쪽, 저쪽 말하는 거. 주억봉 가야 되고, 저쪽?
어. 아, 전 이 주억봉도.
이 주억봉도 안 가려고 그랬어요?
<laughs> 겨울 방태산 이렇게 예쁠 줄 알고 있었음?
몰랐음.
몰랐음.
난 알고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오늘 오자 했네.
금년까지는 이거보다 좋아해. 아, 근데 사람이 참 맞지 감사한 게 힘들어서 완전 어, 진짜 너무 짜증나고 그랬는데 저희가 예쁜 거 보니까 또 확 달라지네.
전만 해도 엄청 욕했는데. <laughs> 와, 너무 예쁘다.
갑자기 춥지도 않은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지금 바람도 안 불어.
아, 아니, 이 상고대 터널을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해.
미쳤어. 대박. 아, 진짜 미쳤어.
어. 주억봉까지 가는 길은 경사가 많이 가파르진 않지만, 아, 그래도 힘 약간 드는데 다 왔네? 주억봉이다!
아, 아따!
이 풍경 보니까 손이 안 시렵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올라가야 돼요. 여기 올라가야 돼. 히든 정상석.
엄청 조용한 데 있던데. 그렇게 해야 되나? 얘는 찍어서 방태산.
방태산 주억봉!
방태산.
다시 삼거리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쁘지만 추워서 오래 못 있어요.
여기는 방태산 북극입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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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이게. 와, 이게 뭐야.
저희 살아서 내려갈 수 있나요?
다시 다시 가도록 할까요?
죽어도 내려간다!
또 살아서
구룡덕봉 매봉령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너무 추워서 주억봉만 갔다가 내려갈까 고민을 한 십 분 했습니다.
전 내려가자 그랬어요. <laughs>
<laughs> 제이슨님 내려가자고 했는데 제가 <laughs> 끌고 가고 있습니다. 추워서 정말 난이도 최상입니다. 진짜 제가 춥다고 할 정도로 정말 춥습니다. 눈이 제법 많이 쌓여 있어요. 능선을 걸으시려면 스패츠 필수입니다. 넘어진 김에 커피 드신다고요?
커피 한 잔 완전 딱 좋겠네. 아이고,
<laughs>
와, 이거, 이것도 이제 큰일 날 뻔했네.
헐, 언니 될 뻔했네. 구룡덕봉 전 전망대에 왔습니다. 주억봉과 저희가 걸어온 능선길. 여기 전망대 데크 세 개 있는데 그 중에 저 데크가 가장 멋진 데크입니다. 제가 이 데크를 제일 최고로 치는 이유는 바로 설악산 전망대이기 때문이죠. 구룡덕봉 내려가는 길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올라고 이 능선 타는 거예요. 어? 너무 예쁘다 진짜. 뒤를 돌아봐도 예쁘지요? 여기 왼쪽으로 올라가면 구룡덕봉이고 오른쪽 임도로 계속 직진하면 매봉령으로 바로 갈 수 있어요. 근데 구룡덕봉 가봤는데 별거 없더라고요. 오늘은 그냥 직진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봐준다. 네. <laughs> 하산하는 길 임도라서 더 예뻐.
왜 뭐.
여기 갈림길에서는 매봉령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부터 쭉 내리막길이라 무릎 보호대 하고 가실게요. 이렇게 두꺼운 케이스를 해도 살얼음이 얼어 있습니다.
와, 진짜 여기는 눈 엄청 많이 쌓였구나.
진짜 엄청나네.
나 같은 단신에게는 너무 가혹한.
매봉령. 이제 꾸준하게 하산하면 됩니다. 삼 점 사 킬로미터.
하면서 약간 해당 코스여가지고.
처음에 만났던 갈림길. 제이 주차장 영 점 칠 남았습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삼 킬로미터 남았네 이제.
네, 막국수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 주차장 다 왔습니다. 제가 방태산 사계절 다 와봤는데 겨울은 확실히 빨간 맛입니다. 특히 주차장까지 갈 수 없다는 거, 지금 이 임도길을 왕복 오 킬로미터 가야 한다는 게 좀 힘들고요.
어휴,
주억봉으로 올라가나 구룡덕봉으로 올라가나 경사가 되게 심한데 눈까지 있으니까 정말 허벅지가 터질 것 같았어요.
온몸이 쑤시네, 온몸이 쑤셔 진짜.
<laughs> 이제 몸이 쑤셔가지고 유튜브 그만두실 것 같아요.
아, 안 돼.
<laughs> 연두빛의 초록초록함이 시작되는 봄 방태산도 예쁘고, 녹음이 짙어지면서 울창한 산림이 되는 여름 방태산도 예쁘고, 알록달록 가을 단풍으로 물들면서 계곡과 함께 있는 가을 방태산도 예쁘고, 그 중에 최고는 겨울 방태산인 것 같아요. 눈꽃도 굉장히 예쁘고 눈을 징그럽게 질리도록 밟고 싶다 하시면 방태산 꼭 오세요. 겨울에는 제 일 주차장까지만 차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십오 킬로미터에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눈이 오늘같이 좀 쌓여 있다 하면은 빨리 못 가기 때문에 일곱 시간에서 일곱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겨울에 방태산 산행 계획이 있으시면 일찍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오히려 더 겨울다운 산행을 하지 않았나. 전 너무 좋거든요. 한파에 산행하는 거. <laughs> 겨울 산행 동무들과 함께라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혼자는 이렇게 안 가요. <laughs> 이천이십이 년에도 건강하게 등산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산에서 봬요. 안녕.
안녕. 아직 겨우 두 달이나 남았는데 눈꽃 이렇게 많이 갔다 오셨네.
<laughs> 어디 어디 갔다 오셨어요? 무등산.
오대산, 무등산,
어.
덕유산,
덕유산, 네.
어, 진짜 많이 가셨다.
한라산,
어.
와.
설악산, 지리산 가야죠 이제.
네, 설악산, 지리산, 또 어디가 남덕유산? <laughs>